금속노조 삼, 사기 의장으로 노동자들과 함께 투쟁했던, 그리고 이제는 당의 운명을 짊어지고 상임대표로서 당의 강화와 이천십팔 년 선거 승리를 위해서 최선두에 서실 분입니다. 여러분, 노동자당과 상임대표 후보 결의하신 김창한 후보를 힘찬 박수로 소개하겠습니다.
현장의 노동자로 시작해서 산별노조 운동의 전망을 열어까지 힘차게 달려왔던 제가 이제 이 땅에 진보정치 운동으로 나서게 된 것은 지금 노동자들의 현실이, 민, 노동자들, 농민들의 현실이, 그리고 청년 학생의 현실이, 자영업자의 현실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상에 유일하게 분단된 조국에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단 한 곳, 우리 민중연합당만이 자주통일을 외치고 있는 선명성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제가 자랑스러운 민중연합당 강화의 길에 이렇게 나섰습니다. 민중연합당 강화를 위해서 오천 간부와 그리고 오만 당원의 시대를 열어 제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민중연합당은 노동자, 농민, 청년이 직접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연합정책일로 나선 그런 정당입니다. 육 개월 만에 이만 팔천의 당원을 동지 여러분들이 모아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 민중들에게 진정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주기에는 이만 팔천의 당원으로 진보정치를 힘있게 알아낼 수 없습니다. 당원 대가투쟁을 전개해서 절박한 민중집권, 진보집권의 꿈을 꼭 현실로 만들어낼 역할을 우리는 부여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앞장서서 힘있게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당 생활 그리고 일상생활을 공동체인 우리 당의 기초조직인 분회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당 생활을 가져줘야 됩니다. 그러할 때만이 우리 당이 살아 움직이는 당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곧 동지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동지들이 모두가 당 분회 활동을 힘있게 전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당의 운명, 더 나아가서 이 땅 민중들의 운명이 판가름난다 생각합니다. 제가 속한 평택, 평택 현장위원회, 평택 현장위원회 일분의 당원으로서 적극적으로 현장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보 대통합의 실현입니다.
그동안 진보 정당운동에 첫 발을 뗀 지 십오 년의 세월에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창당, 분열, 통합, 그리고 재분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많은 상처를 남겼고 그 상처의 고통은 아직까지도 많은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우리가 다시 함께 갈 수 없는 것 아니냐 할 정도로 서로 반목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상처가 아무리 아픈다 한들 이 땅 노동자들이 겪고 있는 고통만큼, 이 땅 농민들이 겪고 있는 고통만큼, 그리고 청년 학생들이 자영업자들이 겪는 고통만큼 크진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분단된 조국에서 살아야만 하는 그 고통보다는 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하나의 당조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연합 정치를 기치를 내걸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진보의 집권을 꿈꾸고 있는 사람이란다면 흩어져 있는 진보 세력이 하나로 통일 단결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반기를 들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로 통, 통일 단결할 수 있는 것이냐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존중해야 됩니다. 그 존중의 정신, 인정의 정신, 우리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어떤 때로는 우리의 주장을 양보하면서라도 안고 가야 할 것입니다. 왜? 버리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버리고 나면 남는 것은 우리들 뿐이기 때문에 이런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한다면 진보 집권은 요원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로부터 진보 대연합의 실천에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년 정권교체 그리고 이천십팔 년 지방자치체 선거투쟁 승리입니다. 이천십칠 년 정권교체는 반드시 실현해 내야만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지난 십 년 동안 파괴된 민주주의를 우리는 시급히 복원하기 위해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양극화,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야만 합니다. 평화통일로 힘있게 나아가기 위해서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합니다. 정권 교체는 과거사를 청산하고 새 시대를, 새로운 미래를 열어제치는 투쟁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야당만으로 우리가 그토록 염원하는 자주민주 평등 평화통일 세상을 열어갈 수 없습니다. 이 땅의 권력에 진보가 큰 축으로 함께할 때만이 우리가 바라는 자주민주 평등 평화통일 세상을 열어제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정권교체는, 아니 지방선거는 우리가 우리 진보 세력이 반드시 성사시켜야 할 과제인데, 그것은 지방자치 단체 선거에서 승리해서 이천이십 년 총선 투쟁의 교두보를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교두보를 발판으로 이십 석 원내 교섭단체를 이룰 때만이 우리가 끝내 대선에서 집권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중연합당이 구십구 퍼센트 민중의 힘으로, 희망으로 우뚝 서야 합니다. 우리 민중연합당이 이 땅 진보 정치의 희망으로 우뚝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당의 힘을 강화시켜내야 됩니다. 그럴 때만이 진보 대연합도 가능한 것이고 이천십칠 년 대선 승리도 가능한 것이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도 승리가 가능한 것입니다. 민중 집권의 꿈, 진보 집권의 꿈은 이미 우리 안에 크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진보 집권의 꿈을 구십구 퍼센트의 민중들이 함께 꾸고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단 이 주 만에 창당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총선 투쟁을 돌파했습니다. 무엇을 확인했습니까? 우리가 결심하면 반드시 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저는 동지들을 믿고 달려가겠습니다. 필요하면 목숨이라도 걸겠다는 결의로 힘있게 달려가겠습니다. 시대와 민중이 요구하는 민중연합당이 되기 위해서 노동자당 대표로서, 상임대표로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